아, 오래간만에 서울렙타일 왔는데요. 서울렙타일에 또 이제 굉장히 아, 다양한 동물들 들어왔어요. 그래갖고 이제 간단하게 좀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제 좋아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갖고 아, 간단하게 좀, 좀 보여드릴게요. 야, 이 친구는요, 지금 pygmy spiny-tail skink라고 했는데 사실 depressa로 더 유명하죠. 에게르, 에게르니아 속에 있는 depressa라는 종명이에요. 이제 common name보다 이 depressa라는 종명이 더 유명한데 지금 이 친구도 아직 다 큰 건 아닌데 많이 안 커요. 이 친구들은 이제 빠르죠. 빠른데 또 얘가 이렇게 잡으면 순해요. 너무 이쁩니다 진짜 이 친구. 아, 이 친구 진짜 제가 데려오고 싶었던 친구인데 너무 귀여워요. 아, 이 꼬리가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. 딱딱해가지고 얘네가 이제 자연에서는 어, 그 뭐 나무 구멍이나 그런 데다가 이렇게 꼬리만 내놓고 숨습니다. 그러면 이제 꼬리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천적들이 공격을 못 하겠죠. 줄라 그러면 또 이렇게 달려오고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아주 귀여운 친구예요. 이 친구 지금 한 쌍 있는 거죠?
네, 지금 한 쌍으로 분양하고 있어요.
아, 한 쌍 지금 서울렙타일에 남아있다고 하네요.
네, 새끼들.
나 보죠. 아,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애들이요?
네.
아, 그러면 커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.
네, 아마 이거보다 좀 더 잘 것 같아요.
그죠?
<laughs> 네.
아, 이거 바진바? 얘도 마다가스카르.
네.
이쁘네요. 근데 이런 소형종 gecko들 좋은 것 같아요.
지금, 네, 얘네가 뭐 아무래도 부담이 안 되니까.
맞아.
<laughs> 부담이 안 되고.
요즘 그리고 인기도 많고 지금 이렇게 일일이 또 우리 매니저님이 케어를 해주고 계십니다. 케이알씨비 프라시나가 있네?
네, 이번에 이제 저희 매장에서 해체한 친구들이에요. 친구가 이제 두 번째로 나온 친구.
아, 귀여워. 야, 서울랩은 번식이 안 되는 게 없네.
<laughs> 네, 아, 이거 사장님의 의도랑은 달라요.
번식 전문샵.
<laughs>
<laughs> 지금 그럼 두 마리가 베이비 나와 있는 거예요?
네, 지금 두 마리가 나와 있습니다.
케이알씨비 프라시나 베이비 두 마리 서울렙타일에 있고요. 얘네 이제 프라시나 성체 한 쌍인데 어우, 꽤 크네요. 프라시나가 그냥 좀 여리여리하고 장지뱀 같고 뭐 이렇다는 인상을 많이 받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또 묵직하기도 하네.
네.
아, 저 아까 카메라가 배터리가 <laughs> 나가서 다시 핸드폰에 들었습니다. 프라시나도 또 이렇게 비바이에서 키우면 또 이쁜 동물 중에 하나인데, 그죠?
네, 그쵸, 그쵸.
어여 어여 어여. 오, 잘 먹네.
먹자.
와, 얘 목성 너무 좋네. 아, 꼬리, 에, 꼬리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얘 밑에도 이거 먹으려고. <laughs> 싸운다 싸운다. <laughs> 뺏었어. <laughs> 기찌도 있고 뭐 많아요. 어, 이 친구 아직 있네.
네, 이 친구 한번 바꿔볼까요? 얘도 먹성 되게 좋아요.
Western leaf lizard pair군요. 여기도.
네. 지금
이 친구 진짜 우리나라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친구고요. 습계형 lizard 종류긴 한데 모르겠어요. 나도 사육은 어떻게 하는지 어, 정보가 없어.
<laughs> 저 정보가 많지 않더라고요.
와, 근데 지금 이렇게 먹는 거 보니까 와, 키우기가 아주 어려운 동물은 아닌 것 같네요.
예, 예, 먹성 되게 좋아요. 되게 잘해가지고.
뭐, 막 달려와서 먹네. 야, 얘도 진짜 이렇게 비바 이쁘게 해서 키우면 괜찮을 것 같네요.
네, 얘도 잘 어울리죠. <laughs>
제 생각에는 곧 베이비 볼 것 같네요. 여기 서울랩에서.
어이구, 들어가자.
들어가 들어가. 야, 호주종 Northern blue tongue도 있고, 육갑들, 귀여운 육갑들. 야, water dragon도 Chinese가 아니고 호주네요.
네, 사장님 호주종을 좋아하세요? <laughs> 네.
아, 사장님, 아, 어떡하실라고.
호, 호주 매니아예요, 호주 매니아.
<laughs> Rugosus도 이쁜 친구인데 여기, 여기 역시 천장에 있네. 이렇게 항상 위쪽에 많이 머물더라고요, 얘는.
네, 제 여기 아니면 이제 저 아마 그 해골 안에 여기 막 붙어 있을 거예요.
그러네, 저기도 하나 있고. 서울랩의 자랑 물거북이들도 뭐 많이 있으니까 물거북이들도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와서 구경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. 이번에 리모델링 하면서 이렇게 파이프가 바뀌었어요. 색깔이. 남생이 천연기념물. 와, 서울랩에 뭐 뱀도 많이 있네. 이거 뱀이죠 다.
네, 뱀이랑 크레 가구들.
부치류. 아, 뱀 부치류들도 있고. 아, 이 친구도 거의 오픈 때부터 함께하는 <laughs> barbatus 마스코트 barbatus pair 있고요.
네, 마스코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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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이한 애 하나 있네. 아, 야, 얘 나왔다. 어, 예. 예, 예, 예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대게도 있네요. Eastern spiny-tail. 아, 얘, 얘 있구나. 그 속눈썹 이쁜 애들. 아, 얘도 꽤 고가인데? 고가 종이 많네. 그러네. Northern spiny-tail도 있네. 오유. 아, 얘 호주종인데?
네, 그쵸.
얘도 이제 호주 친구. Digtail. 아이, 너무 이쁘죠? 이 친구 제가 사장님 선물해드린 친구인데 지금 이 hypo인 것 같아요. 거의 지금 발색이 너무 밝게 유지가 되고 있어서 어, 좀 약간 후회가 되고 있습니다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knobtail들도 많이 있어요. 지금 요 숨어서 꺼내긴 좀 그런데 banded knobtail, rough knobtail 여기 있네요. 이제 rough knobtail, rough 계열에 있는 knobtail gecko 중에 하나고, 뉴프레 네, Nephrurus 그 cinctus, cinctus 종이죠. 아무래도 knobtail 중에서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종인데 그럼에도 뭐 아주 저렴하진 않죠. <laughs> 그리고 laevis도 있죠.
네, 그쵸.
귀여움하면 빼놓을 수 없는 레비스 아이들. 와, 얘가 암컷이죠?
네, 얘가 암컷이에요.
네, 좀 그래서 빵이 좋네요. 아직 어린데도 밥 잘 먹고 좀, 좀 빠른 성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전에 왔을 때에 비해서. 예. 여기도 페어로 있죠, 얘도.
네, 얘네도 이제 페어로 있습니다.
이거 소형종 바이퍼. 바이퍼도 해칭하셔갖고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야, 아주 뭐 아직도 예, 다 보여드리긴 힘들 것 같고, 일단 이제 저도 뭐 카메라 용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저기죠, 카멜레온 게코.
예.
네.
비엘라디가 아니고 아그리콜레.
아그리콜레. 예.
아, 여기 있네. 이 조그만 틈으로 나가서
네.
예.
이렇게 묶어두고.
그래서 엑스테라 사육실 쓸 때 소형종들은 조심해야 돼. 귀뚜라미 콘 스네이크도 킹 스네이크도 이 구멍으로 나온단 말이야. 빼서.
아, 뱀 종류도?
예. 이제 지금 테이프 막긴 했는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막아놔야 돼.
아, 와, 방사거북이 들어왔어요. 아, 이 귀한 친구들. 방사거북이가 어디에서 온 애들이죠?
이제 마다가스카르 방사거북이인데 이 방사거북이가 귀한 게 소위 말하는 사이테스 일 등급이라고 그래가지고 멸종
네. 네. 키울 수가 있는 건가요? 사육장에서?
기본적으로 사이테스 일 등급은 상업적인 거래가 안 돼요. 원래는 이 개체들 같은 경우는 이 마다가스카르 그 방사거북을 인공 번식할 수 있는 농장이 있어요. 거기서 부화한 인공 부화 개체, 소위 말하는 씨비 개체들이 개체들은 또 마이크로 칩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.
아,
얘네들이. 그리고 마이크로 리더기로 하면 딱 언제 태어난 아이들이 이런 정보들이 다 나오거든요.
아. 농장 개체 중에서 그렇게 마이크로칩을 박은 아이들만 그 이제 개인에게 분양이 갈 수 있다는 거죠?
예. 그렇죠. 인공부화된 개체들만. 뭐 사이테스 일은 기본적으로 안 되긴 하지만 분양이 요런 개체들은 가능을 해요.
어, 와.
예. 그래서 사이테스 일 등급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상업적으로.
이게, 이게 방사 무늬가 이게 특징인 거죠, 방사 거북이?
그렇죠. 그래서 방사거북인 거죠.
아, 진짜 멋있네요.
그래, 다 크면은, 어, 그럼요.
얘 만져봐도 돼요?
오히려 방사거북 같은 경우가 귀하긴 한데, 뭐 사용 난이도가 일반적인 육지거북에 비해서 높은 편은 아니라서, 예, 일반적인 육지거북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아, 사육 난이도가요, 얘도?
예.
와.
그리고 아무래도 중대형종이다 보니까 좀 강해요. 예.
야, 배도 배, 배 문양이 이렇게.
예, 다 그런 문양들이 좀 있죠.
어, 멋있다, 진짜. 얘 머리도 되게 멋있어요. 일반.
예. 한 애는 그 들고 계신 애는 머리가 좀 검었고요. 뒤에 있는 애 보면은 머리가 조금 노릇노릇하죠.
아.
생긴 게 조금씩 다 달라요.
이게 더, 얼마나 더 커져요, 얘네는?
예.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커져요. 지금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한 세 배, 네 배 된다고 보셔야죠.
아, 너무 이쁘다. 이런 애들 진짜 좀 뿌듯할 것, 뿌듯할 것 같기도 하고 있으면은 아, 방사거북 있는 샵이 아마 없을걸요?
예. <laughs>
국내에 거의 얼마 없을 거예요, 아마. 그죠?
몇 군데, 이 저, 서울렙타일 빼고도 몇 군데 있기는 해요.
음, 많진 않죠.
예. 그렇게 막 흔한 친구는 아니니까요. <laughs>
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키우려거나 이제 두시지.
어우.
아, 저 굉장히 고가긴 한데, 와, 그럼에도 얘는 한 번쯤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.
음. 어, 예, 그렇습니다.
와.
저희 매니저님도 완전 좋아합니다. <laughs>
뭐 할부 이런 게 있으니까.
네.
<laughs>
<laughs> 그렇죠. 뭐 인생은 뭐 카드가 다 되죠. 뭐 십이 개월까지도 됩니다.
십이 개월도 돼요?
어, 되더라고. 몰랐는데 되더라고요. 십이 개월 할부가.
아, 그럼 해볼만한데. <laughs>
<laughs>